손예빈 프로님께서 지금 칠 번 아이언을 잡고 계십니다. 먼저 스윙부터 부탁드릴게요.
네.
Good shot. 와. 음. 평소에 칠 번 아이언은 거리가 한 어느 정도를 생각하시죠?
칠 번 아이언 캐리 거리를 백삼십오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그렇군요. 오, 네. 보통 이제, 어, 벙커같이 페어웨이 벙커 같은 경우에 떨어지면 이런 칠 번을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렇게 러프나 그리고 그린, 이 페어웨이가 아닌 페어웨이 벙커에서 이제 칠 번 아이언 같은 이런 좀 아이언샷을 칠 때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될까요?
어, 우선 큰, 가장 큰 미스가 뒷땅이잖아요.
음.
아무래도 모래 바로 맞다 보면은 거리가 훨씬 덜 나가, 반밖에 안 나가니까 어, 일단 공을 맞추는 거에 가장 포커스를 둬야 되고, 어, 그러려면 이건 제, 제 꿀팁입니다.
네. 맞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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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꿀팁 어떤 걸까요?
시작할 때, 어, 백스윙을 코킹을 하면 이렇게 오히려 많이 풀려서 뒷땅을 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코킹을 안 하고 똑바로 빠진다 생각하면 내려올 때, 어, 확 코킹이, 어, 확 풀어지는 경우를 좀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.
음? 네. 어. 어.
그래서 저는 좀 느낌을 좀 요렇게 가져가서 치면 손을 좀 더 잘 끌고 들어올 수가 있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요런 느낌이죠. <laughs> 네.
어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왜냐면 많이 꺾으면은 거기서 또 많이 풀어지거든요.
예. 그러니까 코킹을 최대한 안 하려고 좀 생각을 해야 되네요. 의식적으로.
네, 그렇게 되면 손이 앞에서 맞아서 뒷땅을 예방할 수 있는 확률이 좀 생겨요.
그렇죠. 어허. 잘 들으셨죠, 여러분? 한번 그러면은 그렇게 그 느낌으로 샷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벙커다 생각하고 하면 될까요?
그렇죠. Good shot. 와. 네. 자, 그러면 이제 페어웨이 같은 경우와 또 벙커와 지금 거리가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같은 클럽일 때.
네. 네.
어, 어떻게 좀 차이를 두고 클럽 선택할 때 어떻게 선택하면 될까요? 아이언.
어, 우선 일반, 일반 샷보다는 벙커에서 칠 때는 저는 스윙을 줄이기 때문에 거리가 달, 덜 나갈 수밖에 없고 한 클럽 정도는 더 여유 있게 보고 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맞습니다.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러면은 부탁드릴게요.
페어웨이 상황이.
네, 페어웨이 샷입니다.
네.
페어웨이가 아닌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여러분 클럽을 한 클럽 더 잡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랄게요.
Good shot. <gasps> 우와, 홀인원이에요. <laughs> 마지막 샷 안 봤으면 어쩔 뻔했어요.
네.
<laughs>